본인에 대해서 체포동의안이 올라간다면 그걸 가결시킬 거냐, 부결시킬 거냐. 이거 아주 단순한 얘기 아닌가요? 그걸 가지고 뭘 어떻게 한다, 어떻게 한다? 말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네요. 그냥 특권 포기하기 싫으면 싫다고 하면 됩니다.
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국회의원 체포동의안에 대한 무기명 투표를 기명 투표로 전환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한 것을 정면 겨냥했습니다. 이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다고 하면 되는데 말이 길어진다고 비판했습니다.
그 수렴하고 단계고 정부 자체의 안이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것을 입법회의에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저희가 준비되는 걸 가장 우선적으로 먼저 설명드릴 것이라는 말씀드리고요.
민주당이 쌍방울그룹 대북 송금 의혹 사건에 연루된 이화영 전 경기부지사 관련 검찰 수사에 반발하는 것에도 날을 세웠습니다. 이 자신들의 불리한 진술을 뒤집어 보려 경, 검찰청에서 드러눕고 영치금 보내기 운동 등을 하는 건 사법방해이자 스토킹에 가깝다고 꼬집었는데 이 민주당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
제시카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저희가 처음에 생각했던 안들이 많이 있다고 그 점을 한 번 더 환기를 좀
이 전 부지사에 대한 접견이 거부당한 것은 노골적인 진상조사 방해 책동이라는 겁니다. 또 한동훈 장관의 답변 태도를 두고 말장난 비슷한 대응이라고 지적하면서 국민이 대한민국 현실을 어떻게 생각할지 두렵다고 맞받았습니다.
YTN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. 또 뉴스 속보 알림을 받고 싶으시면 휴대폰에서 YTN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. 늘 저희 YTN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